자, 근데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은요, 천 원짜리 금액이 들어간다. 근데 백만 원을 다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뭐 이만 원만 들어갑니다. 만약에 내가 원하는 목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은 매도를 바로 해서 천 원이든 이천 원이든 수익을 보는 거죠. 자, 만약에 내가 이만 원에 어, 뭐 일 퍼센트다 라고 하면 천 원이 아니, 아니라 백 원이 될 수가 있겠죠. 오를 때는 문제가 안 됩니다. 내가 산 종목이 오르는 거는 뭐 백 원을 뭐 수익을 보던 천 원을 수익을 보던 백만 원을 보든 이백만 원을 보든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가 됐을 때는 언제죠? 하락을 했을 때. 구백 원으로 떨어지고 팔백 원으로 떨어지고 칠백 원으로 떨어지고 하락을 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방어 체계를 처음부터 잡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천 원짜리를 코인을 하나 들고 있다. 그러면은 매수 평균가라고 할게요. 평단가라고 안 하고 천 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내가 선택지가 생기겠죠. 여기서 천백 원이 되면요, 팔면 됩니다. 매도를 하면 돼요. 어, 근데 반대로 구백 원이 떠, 어, 구백 원으로 떨어지면요, 자, 저희 프로그램은 한 번 더, 어, 구백 원이 됐을 때 한 개를 더 매수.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평균이 얼마로 잡히게 되죠? 구백오십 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는 내가 한 개를 가지고 있었을 때는 천백 원에 팔아야 됐지만 매수 평균가가 천 원이 아닌 구백오십 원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 팔아야 될 금액이 얼마냐? 자, 구백오십 원이 됐기 때문에 천오십 원에 팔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백오십 원이 됐을 때 한 번 더 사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거미줄이 계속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거미줄 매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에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만약에 이런 장이라고 했을 때 천 원짜리 코인이다, 여기가 천 원, 천 원권이다 라고 했을 때 만약에, 어, 지금 여기서 사서 지금 현재 상황이면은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근데 하지만 저희 프로그램은 처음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어, 진입하고요. 자, 그리고 평단가 낮추고 구백 원에 사고 팔백 원에 사고 칠백 원에 사고 육백 원에 사고 오백 원에 사고, 이렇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파악한 다음에 여기다가 삼십 퍼센트에 맞는 거를 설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저희 프로그램에다가, 어, 목표 수익률은 뭐 적당히 뭐 영 점 뭐 한 삼 퍼센트든 영 점 오 퍼센트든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십이 퍼센트에 맞게끔 삼 점 이오 퍼센트에다가 뭐 십 회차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방어 체계를 잡아주는 겁니다. 자, 방어 체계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열 번, 열 번을 그었죠. 그랬을 때 어떻게 움직이느냐, 삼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 퍼센트마다 한 번씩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들어가면은 분명히 우리는 방어 체계가 삼십 퍼센트까지 잡혔습니다. 그래서 여기 윗꼬리부터 들어간다 그래도 자, 삼 퍼센트 밑에 때 떠, 어, 사주고, 삼 퍼센트 밑에 때 사주고, 삼 퍼센트 밑에 때 사주고, 삼 퍼센트 밑에 때 사줘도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이 샀으니까 십이 퍼센트가 떨어져야 되거든요, 사실. 근데 한번 볼게요. 얼마가 떨어졌는지. 사실, 어, 십사 퍼센트다. 어, 얼추 비슷하네요. 우리는 지금 십사 퍼센트가 떨어져도요, 네 번의 방어 체계가 기재가 되고 여섯 번의 방어 체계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져도, 어, 우리는 완벽하게 방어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했을 때 팔아주고, 자, 한 번 삼 퍼센트 떨어졌을 때 사주고, 삼 퍼센트 떨어졌을 때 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했을 때 수익, 떨어질 때 분할 매수를 통해서 삼 점 이오 퍼센트마다 사주고, 다시 오르면 수익, 떨어졌을 때 열 번까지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떨어질 때까지는, 지금 보시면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삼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안, 안 떨어졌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어, 사주고 다시 한번 반등해서 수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이 점 오 퍼센트 될까요? 자, 사십일 퍼센트에도 삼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는 지속적으로 방어를 해주다가 뭐 열 번의 방어 체계가 다 발동된다? 기다리겠죠. 반등할 때까지 수익. 이런 식으로 계속 반등을 기다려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오르면 수익, 떨어지고 수익, 그리고 계속 오르기만 하니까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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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떨어졌을 때 분할 매수, 수익, 떨어졌을 때 수익, 떨어졌을 때 수익, 떨어졌을 때 수익 봐주고 반등 오면 수익. 이러, 이거를 이십사 시간 반, 어, 반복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프로그램이 한 번 거래했을 때 뭐 천만 원 투자한다고 해서, 어, 리딩방처럼 뭐 십 퍼센트 리스크를 이겨내고 감수하면서 단기적인 고수익을 얻는 게 아니라요. 첫 진입 가격을 최소로 잡고 한 번 거래 시 적을 땐 몇백 원, 많을 땐 몇만 원, 이런 것들을 안정적이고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이십사 시간 동안 해준다는 겁니다.